여기야.
아니, 없었어. 야, 그런데 마을 내부에서 정보가 나오더라고. 어떤 개털께선 못 찾은 모양이지만. 혹시 관리부재라고 들어봤어? 마을에서 사람들이 하는 말을 엿듣다가 알게 된 거야. 이 마을에 관한 모든 일은 관리부재라는 직책을 맡은 사람이 관리 담당하는 모양이더라고. 그래서 그 관리부재가 어디서 일하는지 알아봤는데, 준성 씨, 마을 근처 숲에 성당 있는 건 알지? 아, 정말. 믿음직하다고 생각되면 한 번씩 초를 친다니까. 마을 근처 숲에 성당이 있어. 거기 집무실이 있는데 관리부재는 거기서 일하고 있고. 그럴 확률이 높다고 봐. 좀 진정해. 지금은 못 가니까. 내가 알아본 스케줄대로라면 방금 전부터 미사를 시작했을 거야. 사람들이 꽉 들어찼을 텐데 거길 가려고? 그럼 얘기라도 좀 할래? 자, 앉아. 그냥 이것저것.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라던가?
준성 씨는 내가 만났던 언론인들이랑은 좀 다른 것 같아. 내가 만난 언론인들은 남의 기사를 받아쓰거나 아니면 자극적인 제목에 매달리거나 진실보단 이슈에 집중된 기사만 쓰려고 했거든. 사실 그런 게 편하긴 하지? 사람들은 진실보다는 화제성에 집중해주니까. 내가 소리 높여 주장했던 아버지의 알리바이 따위 범인을 이미 정해놓고 욕하는 데 열중하는 사람들에겐 아무 필요도 없는 이야기였던 거지. 언론인들 입장에선 날 목격자보단 아버지를 감싸느라 거짓말을 늘어놓는 딸로 만드는 게 훨씬 이득이었던 거야. 정리하자면 그쪽이 화제성을 만드는 면에서 월등했다는 거지. 우리 아버지의 과거 범죄 경력도 그래. 아버지가 과거 살인으로 복역했던 건 사실이야. 하지만 조금만 더 깊이 조사해보면 그 안에 어떤 진실이 숨어있는지 금방 알 수 있을 텐데 그 사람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. 우리 아버지는 날 지키려 했을 뿐이야. 딸을 위해 목숨을 걸었다가 사고에 휘말린 것뿐.
내가 왜 변호사가 됐는지 알아? 아버지 같은 억울한 사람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에서였어. 단 한 명이라도 내 힘으로 구할 수 있다면, 그래서 아버지 같은 사람이 또 나오는 걸 막을 수 있다면, 오직 그걸 바라보며 살아왔는데 세상에 준성 씨 같은 언론인들이 많았다면 우리 아버지가 또 이런 아픔을 겪지 않았을 텐데 말이야. 그렇지? 어딜? 아직 미사 안 끝났는데? 그래서 어딜 가자고? 아, 조금. 원래 이런 걸 들고 다녀? 고생하네.
음. 음, 고마워. 알았어. 미안. 자꾸 짐이 되는 것 같네. 아, 그랬어. 죽는다. 조심해, 준성 씨. 조금 이상하다 싶으면 바로 도망쳐. 알겠지?